안녕, 마액상.
Hey, who are you?
I'm Lucifer.
To all the missing penguins around the world, stay safe, little guy.
여기 붙어라.
Follow my lead.
Fantastic, baby. Sam Toes!
낮에는 따사로운 인간적인 Sexy lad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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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달콤한 초콜릿 위한 말고
날 밀어낼 수 없어.
왔군요.
이 밤이 흐르면.
안녕하세요. 정치, 한류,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정말 치명적인 클래스 정치클래스TV입니다. 오늘은 오징어게임 이후 한류에 대한 해외 언론 및 SNS 성향은 완전히 바뀌었다란 내용으로 이야기해보고 K-팝 영화 K-팝 로스트 인 아메리카 소식까지 알아보겠습니다. 한국국제문화교류재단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해 넷플릭스의 데이트 한국 오리지널 오징어 게임이 출시된 이후 한류, 즉 한류와 관련된 영어 온라인 게시물이 약 30배 증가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는 지난해 6월부터 12월까지 온라인 미디어 플랫폼 3개 부분의 자료를 공동으로 분석했습니다. 플랫폼에는 유튜브, 브이라이브, 틱톡, 레딧, 팬덤, 숨피, IMDb 및 로튼토마토스가 포함되었습니다. 이 연구는 또한 15개국에서 27개의 영어 기반 외국어 미디어를 고려했습니다. 지난 9월 17일 오징어게임 공개 이후 유튜브 한류 관련 영상의 주간 평균 게시물 수는 7만 600건이었습니다. 지난 6월부터 8월까지 주당 2,300건에서 크게 증가한 수치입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리뷰 플랫폼에서도 한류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레딧의 한류 게시물은 지난해 10월 주당 2만 개를 돌파해 한 달 전 주당 15,000개에서 크게 늘었습니다. 한류 콘텐츠 리뷰 수도 주당 20개 미만에서 평균 130개로 늘었습니다. 외신의 경우 한류 기사는 오징어 게임 전 주당 평균 16.6개에서 10월에는 주당 133.3개로 늘었습니다. K-팝 관련 기사가 54%로 가장 많았고 K드라마가 32.5%로 뒤를 이었습니다. 다음은 윤제균 감독의 고예산 K-팝 영화 K-팝 로스트 인 아메리카가 빠른 속도로 대중의 기대를 모으는 영화가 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지난해 8월 CJ ENM은 1000만 장 이상의 티켓 판매를 기록한 국제시장으로 가장 잘 알려진 윤제균 감독과 인터스텔라의 프로듀서 린다 옵스트가 함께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시애틀의 잠 못 이루는 밤의 노라 에프론 또한 K-팝에 대한 크로스오버 영화에 협력할 것입니다. 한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이 영화는 아이돌 그룹 올포유가 미국에서 글로벌 데뷔를 앞둔 이야기입니다. 한국에서의 인기에 힘입어 이들은 뉴욕 메디슨 스퀘어 가든에서 꿈의 무대를 펼칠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뉴욕에 도착하는 대신 텍사스의 작은 시골에 어떻게든 도착합니다. 그들은 빅애플에서의 공연까지 이틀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다섯 소년이 영어를 할 수 없고 완전히 빈털터리가 된 외국에서 뉴욕으로 향하는 길거리 여행이 시작됩니다. 영화는 K-팝 스타들과 할리우드 배우들과 가수들을 캐스팅할 계획입니다. CJ ENM이 지난해 배포한 보도자료에 따르면 이 영화는 대형 프로젝트가 될 것이라고 강조하며 글로벌 화두가 될 것이라고 예고하며 또 하나의 작품이 될 것임을 암시했습니다. 회사에서 투자한 고예산 영화 CJ ENM에 투자한 제작비 중 가장 많은 제작비를 투자한 영화는 봉준호 감독의 설국열차로 3,876만 달러의 제작비를 들였습니다. CJ ENM은 영화 제작의 핵심을 K-팝과 한류 콘텐츠에 대한 세계적인 관심과 다문화 트렌드라고 꼽았습니다. K-팝은 빌보드 차트를 출렁이게 하며 주로 글로벌 음악 시장으로 진입했습니다. 지난해 11월 틱톡 자료에 따르면 K-팝 영상 조회수는 지난해 1월부터 9월까지 9,787만 회를 기록하며 3년 만에 3배가량 증가했으며 이 중 92.8%가 해외에서 발생했습니다. 할리우드 스튜디오들도 글로벌 K-팝 열풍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월트 디즈니 컴퍼니 아시아 태평양의 컨텐츠 및 개발 책임자인 제시카 캄 앵글은 지난달 한국 매체와의 온라인 인터뷰에서 쇼에 K-팝 스타가 등장하는 것만으로도 프로그램에 상당한 시장 가치를 가져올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스트리밍 서비스 디즈니 플러스를 통해 공개된 디즈니 애니메이션 영화 메이의 새빨간 비밀에는 한국 멤버 태영을 포함하여 보이그룹 포타운의 5멤버가 주인공으로 등장합니다. 디즈니에 따르면 중국계 미국인 감독 도미 씨는 대학 시절 열렬한 팬이었던 K-팝 소년밴드 2PM과 빅뱅을 모델로 했다고 말했습니다. 샤이니의 링딩동 안무 영상도 따로 만들었습니다. 스파이 지니어스에서 또 다른 디즈니 애니메이션 영화인 톰 홀랜드가 목소리를 맡은 캐릭터 월터 베켓은 한국 드라마의 열렬한 팬이며 걸그룹 트와이스의 노래 Knock Knock이 이 영화 전체에 나타납니다. 이 장면들은 공동감독인 트로이 칸과 닉 브로너가 개인적인 취향에 영향을 받아 K-팝과 한국 영화의 팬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드림웍스의 애니메이션 영화 트롤 월드 투어에서 걸그룹 레드벨벳 멤버들이 K-팝 트롤 캐릭터들의 목소리를 녹음했습니다. 마블 최초의 아시아 슈퍼히어로 영화 샹치에는 자이언과 같은 한국 음악 제작자가 등장합니다.
이는 과거 할리우드 영화 라이징 선과 분노의 질주 속 K-팝들과 원더걸스 노바디가 드림웍스의 애니메이션 영화 마다가스카르의 펭귄에서 패러디되었던 것과는 다릅니다. 현지 전문가들은 K-팝의 글로벌 인기가 계속 확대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이대하 음악평론가는 전 세계적으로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해외 가요계에서 특별히 눈에 띄는 뉴웨이브는 없습니다. 사실 침체된 상태이고 신선한 자극이 필요한 시점에 한국의 인지도가 높아지고 있어 기회를 제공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또 다른 문화평론가 김용대 씨는 미국 문화에서는 특정 아시아 국가가 특정 기간 동안 아시아 전체를 대표하는 경향이 있다고 말합니다. 과거에는 중국과 일본 문화의 요소가 독특하고 신비롭게 보였지만 반면 현재 K-팝은 현대적이고 힙한 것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글로벌 트렌드를 반영한 마케팅 전략 속에 있다고 말합니다. 이처럼 한류는 우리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신압으로 할리우드를 침투하고 있습니다. 이젠 할리우드 영화 속에 K-팝이 나오는 것으로 흥분하는 시대가 아니라 할리우드가 K-팝을 소재로 영화를 만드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는 것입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꼭 부탁드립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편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